진짜 맛있는 거 많네요.
아, 센터장님 진짜 뭐 드시겠어요?
저는, 아, 저는 치즈 닭갈비.
치즈 닭갈비요? 어, 저도 치즈 닭갈비 주문할까요?
네.
아, 저희 음식 주문하려고요. 지금 일본에서 한국 음식이 정말 인기가 많아서요. 치즈, 뭐 핫도그, 닭갈비, 불닭 등등 어, 이렇게 손쉽게 저희가 주문을 할 수 있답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콘텐츠 전반에 관해서 지금 밀레니엄의 어, 십 대, 이십 대들이 가장 인기가 많고요. 그 중심이 바로 우리 한국콘텐츠진흥원 일본 비즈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센터장님.
음,
저는 점점 한류 팬들의 연령층이 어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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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센터장님께서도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문화를 접하는 부분에서의 그 에스엔에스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그리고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부분들이 최근에 어떤 한류의 색다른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우리 한국 콘텐츠도 기존에 있는 미디어가 아닌 에스엔에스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많이 이렇게 보급하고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런 오티티에서의 드라마의 영향으로 기존 한류 팬분들보다 더 확장된 팬층을 끌어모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콘텐츠 같은 경우는 특히 이게 장르로도 많이 확산된 한 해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출판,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는 예, 소설을 통해서 영화도 나오고요. 그리고 또 일본에서 K출판이라고 해서 화제가 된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태원 클라쓰가 원작이 웹툰이잖아요.
네. 네.
한국 웹툰, 한국의 디지털 만화를 통해서 또한 그런 드라마로도 만들고 또 일본에서도 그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 부분들이 새로운 장르에서의 확장들이 많은, 많은 한 해였고, 케이팝 같은 경우는요, 비티에스라든지 트와이스라든지 역시 세계적인 월드스타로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최근에 한국의 매니지먼트는 제이와이피와 또 일본의 일본 소니 뮤직과의 그런 어떤 협업으로 인해서 또 니쥬라는 그룹이 또 탄생을 했고요. 그래서 세계적으로도 어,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어, 한국과 일본의 어떤 협업과 그리고 또 일본에서의 한국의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준 한 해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제 정치 상황은 한류에 영향을 미치는 시대는 끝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센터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예전에는 문화와 이 정치가 혼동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한류를 좋아하고 한류를 전파하는 젊은이들은 문화와 정치는 별거라고, 별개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본은 콘텐츠 대국으로서의 역사가 매우 깊죠. 예를 들면은 애니메이션의 제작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한국의 웹툰과 일본의 애니메이션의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서 세계로 전파해 나가는 그런 과정도 새로운 접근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협업을 가장 원하는 장르라고 하면 저는 e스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이 한국보다 e스포츠라는 장르 부분에서는 한 십 년 정도 뒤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그런 어떤 e스포츠라든지 e스포츠와 관계된, 어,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일본 기업들과 함께하고 손을 내민다면 좋은 또 협업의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본 비즈니스 센터는 한국의 콘텐츠 기업들이 일본으로 진출을 할 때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파트너와 함께 좀 더 글로벌을 하거나 아니면, 어, 일본에 진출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때 저희들이 에이전시 역할들을 합니다. 뭐 에이전시라고 해서 특별한 건 아니지만요. 역시 많은 바이어들을 만나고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요. 그 기회가 어떨 때는 비즈 매칭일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정보 산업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어떤 중간적 역할에서 한국 기업들이 보다, 어, 원활하게 조금 빨리 일본 바이어들과 함께 같이 비즈니스 전개할 수 있는 역할들을, 소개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 결과로 비즈니스가 확장이 되고 그리고 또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콘텐츠가 만들어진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 비즈니스 센터는 일본의 수도인 도쿄, 도쿄의 중심인 신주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콘텐츠 기업분들이나 일본의 관계자분들이 언제든지 찾아주실 수 있는 편리한 위치에 있는 것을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어, 일본 비즈니스 센터의 가장 큰 장점은 한국과의 시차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어, 편한 시간에 문을 두드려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바로바로 또 그 좋은, 어, 서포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통역 서비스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요즘에 지금 온라인으로 화상 상담 회의실이라는 것을 개설을 해서 한국 콘텐츠 기업분들이 언제든지 일본의 바이어분들과 이렇게 화상 온라인으로 만날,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가장, 어, 오래된 아, 중국과 함께 가장 오래된 이천일 년에 어, 저희가 오픈을 한 곳입니다. 이 많은 모든 실적과 서포트 내역과 그리고 바이어들의 데이터, 데이터라든지 정보들이 어, 많이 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축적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매달 산업 동향이라든지 그리고 또 특화 보고서라든지 이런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다 일본 시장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어, 한국과 일본의 그런 어떤 진출, 서로의 진출을 서포트하는 부분들, 서로 제휴해서 제삼 국가라든지 다른 나라에 좀 더 더 어, 활동할 수 있는 글로벌 콘텐츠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술적인 제휴라든지 기술적인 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저희들이 신중하게 서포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글로벌 콘텐츠 강국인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열심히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일본 어크로스라는 회사에서 한국 드라마 판권을 일본에 소개를 하고 있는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제 이름은 전영철입니다. 이번 오늘 시설을 이렇게 써보니까 굉장히 이제 회사에서 쓰는 노트북으로 하는 화상이랑 좀 다르게 이제 음성 같은 것도 깨끗하고 화면도 깨끗하고 굉장히 사용하는 데 있어서 시설이 예, 완비가 돼 있어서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